안녕하세요. 의사의 식탁의 내과의사입니다.
오늘은 혈압을 낮추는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혈압이 높다면 우리는 어떤 수단과 방법으로든 혈압을 낮추어야 합니다. 우리는 혈압을 낮추는데 보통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하는데요. 첫 번째는 혈압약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혈압약 한 알이 혈압을 얼마나 낮출 수 있을까요? 사실 혈압약 한 알에 대한 반응은 사람마다 그리고 약의 종류마다 다릅니다. 이에 관해 한 연구를 소개해 드립니다. 약의 종류에 따라 혈압약의 효과는 다르게 나타납니다. 같은 종류의 약에도 높은 강도, 낮은 강도에 따라 차이가 나는데요. 약의 강도를 고려하지 않았을 때 혈압약 한 알의 혈압 감소 효과는 수축기는 십사, 이완기 혈압은 십 정도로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혈압약 한 알에 대한 반응은 사람마다 약의 종류마다 다르지만 보통 십 정도 낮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느 약이 더 좋은 것은 없고 환자의 기저질환, 개별 상황에 맞게 처방하게 됩니다. 약의 처방에 관해서는 진료실에서 주치의 선생님과 함께 상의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혈압약의 사용이 의료진의 몫이라면 앞으로 설명드린 좋은 생활 습관은 바로 여러분의 몫입니다. 혈압을 낮추는 데 효과적인 그리고 입증된 생활 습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좋은 생활 습관은 혈압약 한 알, 아니 그 이상의 효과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싱겁게 먹는 생활 습관입니다. 하루 소금 십 그램 정도 섭취하는 고혈압 환자가 소금 섭취를 절반으로 줄이면 수축기 혈압이 사에서 육 정도 감소합니다. 이는 혈압약 반알의 효과를 가지는 것입니다. 대한고혈압학회에서는 소금 섭취를 육 그램 이하라고 제시하였지만 개인적으로는 오 그램, 티스푼 한 스푼을 이하로 드실 것을 추천합니다. 짜게 먹으면 혈압이 올라가는 소금에 대한 감수성은 고령, 비만, 당뇨병 또는 고혈압의 가족력이 있는 사람에게 더욱 높습니다. 따라서 이런 소금 감수성이 있는 분들이 적극적인 저염식이를 시행했을 때 혈압은 더 효과적으로 낮아지게 됩니다. 혈압을 낮출 때 사용하는 약의 종류 중 이뇨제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 이뇨제는 나트륨 흡수를 감소시켜서 혈압을 떨어뜨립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짜게 먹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한국인들에게 이런 이뇨제를 사용하는 경우 혈압이 드라마틱하게 조절되기도 합니다. 짜게 먹고 이뇨제를 먹어 다시 나트륨 흡수를 감소시킬 것이 아니라 애초에 짜게 먹지 않으면 이뇨제를 먹지 않아도 혈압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체중을 감량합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이 감소할 때마다 수축기 혈압이 일 정도 감소합니다. 고혈압은 체중과 밀접한 관계가 있고 체중을 줄이면 혈압이 낮아지게 됩니다. 표준 체중을 십 퍼센트 초과하는 경우 오 킬로그램 정도의 체중을 감량하여도 뚜렷한 혈압 감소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 킬로그램만 빼도 혈압약 반알의 효과가 있습니다. 체중과 함께 중요한 것은 복부 둘레입니다. 복부 비만은 고혈압, 이상지질혈증, 당뇨병 및 관상동맥 질환에 의한 사망률과 매우 관련이 높습니다. 따라서 허리둘레를 남자의 경우에는 구십 센티미터 이하, 여자분들의 경우에는 팔십오 센티미터 이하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날씬한 허리는 미의 상징이 아니라 건강의 상징입니다. 운동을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수축기 혈압을 오 정도 낮춥니다. 운동만으로도 혈압약 반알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운동은 혈압만 낮추는 것은 아닙니다. 운동은 심장, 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체중 감량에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또한 우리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주기도 합니다. 운동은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우리에게 행복감, 성취감을 주기도 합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일주일에 오 일 이상 운동하도록 노력해보세요. 운동은 나중에 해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잠을 자거나 밥을 먹는 것을 나중으로 미룰 수 없듯이 운동도 미룰 수 없습니다.
운동하는 것이 낯설게 느껴진다면 걷기만이라도 해보세요. 꾸준히 걷다 보면 어느 순간 빨리 걷기도 하고 언젠가는 뛰고 싶은 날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건강한 식사를 합니다. 정제되지 않는 통곡물, 채소, 과일, 견과류, 유제품과 함께 저염 식사를 구성하고 포화지방과 설탕 등이 많이 포함된 음식은 되도록 적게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식단으로 수축기 혈압 십일, 이완기 혈압을 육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이는 혈압약 한 알에 맞먹는 효과인데요. 이런 균형 잡힌 건강한 식단은 혈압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심장과 뇌혈관 질환의 예방에도 아주 탁월합니다. 식탁을 적극적으로 건강한 음식으로 채워보세요. 술을 하루 두 잔 이하로 줄입니다. 술을 마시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하지만 과도하게 술을 마시면 혈압이 상승하고 고혈압 약도 잘 듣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적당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주는 알코올 양을 기준으로 소주는 두 잔 미만으로 줄여야 합니다. 하루 두 잔 이하면 수축기 혈압이 사 정도 감소합니다. 금연을 합니다. 담배에 함유된 니코틴은 일시적으로 혈압과 맥박을 상승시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흡연은 그 자체로 심장과 뇌혈관 질환의 가장 강력한 위험인자입니다. 사실 우리가 혈압을 조절하는 목적은 협심증, 뇌졸중과 같은 심장, 뇌혈관 질환을 예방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혈압을 아무리 잘 조절하여도 흡연을 지속한다면 협심증, 심근경색, 뇌졸중 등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금연은 하셔야 합니다. 이 모든 걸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한 번에 모두 바꾸려다가 하나도 못 바꾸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것들 중 딱 한 가지만 노력해 보세요. 그리고 이런 생활 습관들은 어찌 보면 조금씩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싱겁게 먹게 되면 건강한 식습관을 하게 되어 있고, 그러다 보면 체중 감량은 저절로 따라오게 되거든요. 한 가지를 성공시키고 나머지 것들도 시도해 보세요. 오늘 설명드린 좋은 생활습관 여러 개를 같이 시행하면 효과도 더 크게 나타납니다. 싱겁게 먹고 살을 빼고 운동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면 혈압약 두 알이 한 알이 되고 끝난 날도 반드시 옵니다. 꾸준히 그리고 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